방패치기를 적극 활용해 봅시다. 가시를 부수는데 방패치기만큼 좋은 게 없어요. 특히나 이런 폭파 속성이 있는 녀석은 방패치기로 폭파가 더블로 누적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죠. 못 보게 구르고 중립으로 꺼내고 모아베기 구르고 가포하고 굴러서 올려치고 모아베고 옆으로 뛰고 충전하고 돌려베기를 활용합시다. 이러면 한 대 때리고 시작하죠. 충전하고 올려, 다시 자라나라. 가포하고 많이 밀려나죠? 카운터가 안 돼요. 돌려베고 가포하고 hitbox에 안 들어갔네요. 충전하고 가포하고 카운터 고출력 보여네요. 자, 이제 머리가 자라났고요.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베고 올려치고 베고 올려치고 폭파 터져서 넘어졌죠? 초고출력 머리에, 유탄병은 머리에 스턴 누적하고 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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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베면 빨간색 충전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베고 치고 치고. 아, 여기 닿네요. 실수했네요. 고출력 빠 자자자 스턴 누적. 머리 부서졌고요. 굴러 빠지고요. 이쪽 팔 베고 올려치고 베고 가포하고 베고 올려치고 초출력 머리 쪽에 스턴 오나? 오네요. 한번 모아베고 초출력 날개 쪽으로 그냥 가포하고 모아베고 돌려베고 충전하고 올려베고 가포하고 고출력 빠 자자자 초고출력 머리에 빠. 자, 미세하게 좌우로 움직여줘야 돼요. 베고 올려치고 가포하고 하하 풍압에 맞았네요. 방패치기 좋죠. 베고 올려베고 가포하고 하하 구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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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으로 굴러야 돼요. 베고 올려베고 베고 방패치고 베고 가포하고 도끼로 한대 치고 돌려베고 베고 올려베고 베고. 하, 이게 안 뽀개지네. 짤짤이 딜 충전하고 납도하고. 네, 유탄병이 좋다기보다는 그러니까 프리 딜 타임을 한번 가질 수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저 뭐야 폭파가 자주 터지는 그런 상황이 자주 놓이니까 충전해놓고 옆으로 뛰고 가포하고 가포 한 번 더 해야 돼요. 배고 배고 가포하고 카운터 쪽으로 출력. 꼬리 쪽에 닿겠죠. 어어어. 아, 이 맵이동이 아니었네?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포요. 벽 보게 하려고. 저거 출력. 경강화 풀렸네요. 방패강화. 가까이 가고 한 번 모아매고 돌려매고 구르고 배고 올려매고. 3분 59초. 요렇게. 이러면 이제 간바 7 공격 4, 약특 3, 집중 3, 포술 3, 슈에 2, 포탄, 증탄 1, 가성 1, 혼신 1. 요렇게 가봅시다. 공격 대식사. 올룰룰룰룰룰룰룰. 넬기야 밥 먹자. 올룰룰룰룰. 올려치고 옆으로 뛰고 배고 올려치고 배고 올려치고 검강화. 너무 가깝죠 지금도. 그래도 초고출력 일어나는 거 맞춰서 스턴. 아니네요. 가시가 부서진 거네요. 검 때문에 스턴이 많네요. 초고출력. 가포하고 가포하고 초고출력. 저쪽 팔을 노립시다. 도끼딜로. 그렇지. 올려배고 돌려배고 한 번 더 올려봅시다. 올려배고 가포하고 배고 올려치고 초고출력. 마바바. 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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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포하고 초고출력. 빠 자자자자 구르고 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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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고출력 바로 날개 쪽으로. 공찍기 운이 안 좋았죠? 가포하고 고출력 빠. 스턴 있으니까 프리 딜 확실히 많이 가져가고. 3분 18초네요. 이래도. 가성 3과 1의 차이를 좀 느껴졌죠? 맨 처음에 초반에만. 그거를 제외하고는 가성 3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긴 하죠.
이상하다. 이거보다 더 좋은 세팅이 나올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대로 가봅시다. 지약 차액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지약 차액이어도 유탄이면 정말 만능인지 한번 봅시다. 이 차액 중에서 깡공이 가장 낫죠. 가포하고 충전하고 돌려베기까지 가포하고 이제는 가포 안 밀리죠. 빠지고 건강화 빠 옆으로 뛰고 돌려베고 옆으로 뛰고 돌려베고 이거는 저거 출력 돌아보고 바바바 소경지 모아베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베고 충전하고 베고 베고 가포하고 오호 돌려베고 구르고 치고 올려치고 치고 올려치고 넘어지네요. 빠집시다. 구르고 치고 올려치고 치고 가포하고 카운터 초고 출력 빠 자자자 충전 검강화 뒤로 빠지고 바로 초고 출력. 늦네요. 다행히 패턴 운이 좋았네요. 움찔은 절대 안 오죠. <laughs> 궁. 맞았네요? 하하. 빼고 올려치고 올려치고의 단점이 가포가 바로 안 뜨네. 구르고 올려치고 방패치기 계속 가포하고 카운터 고출력 빠 자자자 병이 없네요. 올려치고 돌려배고 충전하고 옆으로 뛰고 배고 올려치고. 아 진짜 안 부서진다. 옆으로 스텝이 떴네. 이게 구르는 줄 알았는데. 가포하고 돌려배고 머리 쪽에 스턴은 여전히 안 뜨고요. 모아배고 초고 출력 한 번 더 최대한 꺾어서 스턴 검강화 세게 때려야겠죠. 뒤로 빠지고 가포하고 카운터 초고 출력 머리 쪽에 굴르고 모아배고 충전하고 올려치고 뒤로 빠지고 초고 출력가 안 나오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오호 가지마! 가지마! 가네요? <laughs> 과감하게 초고 출력할걸. 이렇게 도망갈 줄 알았으면. 슬링어 킬 안되고 얘는 4분 30초. 확 늘어나죠, 시간이. 나름 계속 후드려 팬 것 같은데도. 실제 무기입니다. 권토 중내 마그마누스. 먼지를 휘날리며 되돌아온다. 발도 변형배기 할 때 초반에 가포 판정이 있어요. 돌려배고 가포 뜨고 가포 안 떴네요? 어쨌든 빨간색까지 달궜다는 거. 충전하고 가포 뜨고 가포하고 카운터 하면서 변형 배고 가포 또 떴고요. 배고 가포 뜨고 옆으로 돌고 돌고 빠바 구르고 타이밍 맞춰서 취약한 타이밍이죠. 가포 띄우고 고관이라 안 맞았네요. 가포 카운터 청출력 머리 쪽에 62씩 뜨죠, 병딜. 가포 카운터 초고 출력 빗나갔네요. 잠깐만. 코술 3 맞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치고 올려치고 가포 띄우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오호 치고 올려치고 치고 올려치고 구르고 치고 올려치고 구르고 치고 올려치고 치고 가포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가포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가포 가포 한 번 더 실패하고 충전하고 검강화까지. 예리도가 반이 깎였네요. 초고 출력. 벌써 KO가 떴죠? 그래서 KO를 띄우면 약간 이런 게 손해일 수도 있어요. 평소 본인이 하던 플레이랑 다르게 꼬일 수가 있어요. 돌려배고 가포하고 고출력. 한쪽 팔은 까매졌네요. 이거는 후딜이 길죠? 초고출력. 쳐맞아야겠죠? 그래도 초고출력 한번 꽂았다는데 의미를 두는 겁니다. 가포하고. 야, 이래도 다 갈렸는데? 치고 올려배고 도끼 꺼낸 김에 두 바퀴 돌리고 쳐맞고. 후딜이 너무 길어요. 가포하고 초고출력 빠 병딜은 똑같죠? 초고 출력. 스턴 또 떴고요. 돌려배고. 하. 건강화 머리를 노려봅시다. 빠! 뒤로 와서 돌려배고. 고출력. 빠! 다행히 소경직이 떴네요. 가포하고 가포하고 고출력. 빠! 하! 오케이. 날개에 들어갔나 보네요. 초고출력. 방패방어 풀리기 전에 모아배고 돌려배고 굴르고 초고출력 과감하게. 안 넘어지네요? 아, 죽었네요? 둔기 강화. 주황색 예리도까지 내려갔습니다. 3분 55초. 단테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아요. 왜냐면 방패가 잘 보이지도 않고 검모든지 방패 모든지, 아니 그러니까 검모든지 도끼 모든지 구분하기가 초심자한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파란 예리가 굉장히 널찍하고 뇌 속성이고 평타가 빼고 빼고 가포하고 빼고 빼고 충전하고 빠지고 하! 하! 여기서 돌진 뜬금없이 제자리 자리 안 바꾸고 빼고 가포하고 카운터 돌리고 빠지고. 아유, 야, 여기까지 오는구나. 대각선이구나. 조졌구나. 빨리 일어나자. 쿠룩! 빼고 빼고 돌리고 가포하고 충전하고 검강화까지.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지금. 돌진이라도 한 대 맞으면. 가드 유지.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가포하고 가포하고 카운터 쪽으로 출력. 포연은 무조건 카운터 쪽으로 출력이에요. 굴러 들어가서 빼고 빼고 돌려배고 뒤로 와서 빠지고 거리 벌리고 가포하고 빠지고 고출력 과감하게 빠 자자자 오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돌려치고. 아 하하 돌진 또 나오네. 야, 한 대 맞았는데 딸피라고? 빼고 구르고 이쪽 올려배고 옆으로 뛰고 치고 구르고 치고 올려배고 초고 출력 머리 쪽에 스턴 배고 배고 올려치고 뒤로 돌고 초고 출력 일어날 때 맞춰서 빠 자자자자 구르고 올려치고 모아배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구르고 구르고. 괜히 맞지 맙시다. 데미지가 매우 센 녀석이 걸렸어요. 검강화합시다. 시간 남을 때. 마라 빠 배고 가포하고 실패했네요. 옆으로 구르고 돌려배고 배고 올려치고 초고 출력 빠 자자자 모아배고 충전하고 올려배고 가포하고 한 번 더 가포 초고 출력 머리 쪽에 병이 좀 빗나갔네요. 배고 배고 가포하고 키우주가 있었으면 여기서 스턴이 떴을 텐데. 가포하고 충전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모아배고 도망가네. 방평 풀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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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풀렸네요. 죽어라. 모아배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우리 마비 병주를 낄까? 병이잖아. <laughs> 마비 무기의 병이잖아. 병의 마비 속성이 조금 함유되지 않을까? <laughs> 이것도 괜찮네요. 이거 초심 박아도 되고 강벽 박아도 되고 빨갛게 달고도 전혀 걱정할 것 없이 막 때릴 수 있게 일단 심한을 박읍시다. 파일이니까. 괜히 뿔 맞으면 이제 짜증나겠죠. 와! 마비 차지 X! <laughs> 봤으니까 또 포효하겠죠? 빼 가보 꺼내놓고 모아배고 가포하고 충전하고 치고 돌려배고 가포 뜨고 모아배고 돌려배고 충전하고 올려배고 가포하고 치고 올려배고 치고 올려배고 치고 가포하고 치고 올려배고 치고 올려배고 아하 치고 올려배고. 마비 걸려라 마비 걸려라 마비 걸려라 마비 걸렸네요 마비 걸렸네요. <laughs> 저거 출력 빠 짜자자.
모아배고 병원 채워놔야겠죠, 적어도. 올려치고 가보하고 부르고 치고 옆으로 뛰고 따라갔다가 치고 올려배고 치고 올려치고 치고 이쪽 팔만 노립시다. 치고 올려치고. 아이, 소경직 중에 부서졌네? 이러면 대경직이 안 와요. 치고 올려치고 옆으로 뛰고. 아하, 예. 가포했어야지. 호호, 돌진 한 번에 딸피야. 치고 올려치고 가포하고 가포 안 떴네요. 두 바퀴 돌리고. 어이구, 넘어지셨군요. 뭉! 마, 자자자. 네, 역전내기입니다. 모아 빼고 검강화합시다. 빼고 가포. 아야야야. 건강화 이후에 참 취약하죠. 올려배고 치고 올려배고 가포하고 옆으로 구르고 돌려배고 가포 뜨고 치고 올려배고 치고. 넘어졌네요. 아, 스턴 걸렸네요. 건강화한 보상이 여기서 주어지네요. 빠 모아배고 충전하고 가포하고 카운터 고출력 빠 자자자 치고 올려배고. 마비 또 걸렸네요. <laughs> 초고 출력. 마비 걸리는 시간이 아주 길어요. 얘는 이거 하고도 모아벨 시간이 남아돕니다. 가포하고 포여조심. 가포하고. 하, 이게 안됐네. 올려배는 거로 손 때리고 치고 가포하고. 가포 안됐네요. 충전하고 올려배고. 아, 툭 치고 돌아보겠죠? 꿍. 아하. 또 치나요? 치고 올려배고 치고 올려배고. 어딜. 머리 쪽에 저거 출력. 꽝 짜자자. 치고 올려배고 가포하고. 이게 안 돼요, 가포가? 지지못도상 구르고 돌려배고 모아배고 배고 충전하고 올려배고. 안 맞네? 마무리하러 갑시다. 어때요? 마비 차액 진짜 좋죠? 짱이죠? 기가 막히지 않나요? 건강하러 때립시다. 심심하니까. 빠. 에? 에? <laughs> 건강으로 때립시다. 빠. 올려배고. 이러면 바로 모을 수 있어요. 병이 없으니까. 뒤로 배고. 초고 출력. 일어나라. 초고 출력 맞아라. 짜자자자자. 대용직이 왔네요. 아침. 돌려배고. 아, 걔 좋아. 그죠? 치고 올려배고 마비 막 걸고 스턴도 걸고 마비도 걸고. 너무 좋은 것 같아. 4분 22초가 걸렸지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기르오스나자 3! 왜 3이겠어요? 3씩이나 좋으니까 3이지. <laughs> 훨씬 편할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고출력이 초고출력에 비해 막 후딜이 막 압도적으로 짧고 이런 게 아니라 거의 비슷해요. 후딜레이가 사실상이죠. 가포를 두 번이나 해야 되네. 가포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카운터 돌려배고 가포 충전하고 돌리고 구르고. 굳이 가포할 필요 없죠. 얘도 나가요. 재에서서 이렇게 병이 쉽게 쉽게 차는데 빠지고 충전 고출력을 때립시다. 머리에 빵! 도끼 꺼내고 빵! 돌리고 돌리고 고출력 빵! 네, 이거 봐. 똑같이 후딜레이 똑같이 길죠? 그게 문제예요. 구르고 구르고 이것도 고출력 머리에다가 빵! 빠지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올리고 고출력 빵! 자자자 모아 빼고 충전하고 가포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패턴을 봅시다. 긴 거. 어허. 치고 올려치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돌려배고 도끼 꺼내고 두 번 돌리고 올려치고 두 번 돌리고 돌려배고. 가시가 더 이상 없네요. 초고출력 이거는 파, 자자 두 개 들어갔네요. 가포하고 병충전하고 올려치고 방패치고 올려치고 방패치고 올려치고 방패치고 올려치고 방패치고 짤짤이 딜 계속 분산되네요. 딜이. 가포하고 초고출력 해야겠죠 이건? 빠, 자. 팔이 까매지게 생겼네요. 가포하고 돌려매고 오 빠지고 빠지고 들어가고 치고 가포하고 옆으로 뛰고 가포하고 초고출력 위쪽 다리 빠! 아이 머리 맞았네요. 충전하고 옆으로 뛰고 치고 올려매고 구르고 이거 빨리 이거 빨리 그렇지. 도끼 꺼내고 두 바퀴 돌리고 고출력 빠 자자자 포효 치고 올려치고 치고 올려치고 치고 올려치고 짤짤이기 치고 올려치고. 한쪽 까매졌네요. 방패강화가 풀릴 것 같고요. 방패강화 풀리면 초고출력 데미지, 고출력 데미지도 도끼딜이 까여요. 많이 까입니다. 그래서 방패강화는 항상 해야 될 숙제 중에 하나죠. 여기서 넘어지네요. 수면 참 날라갔고 도끼 꺼내고 두 바퀴 돌리고 고출력 실패 가드 가포 초고출력 이거는 바바바 우 빼고 올려치고 빼고 올려치고 빼고 올려치고 빼고 올려치고. 근데 확실히 병 충전하는 모션을 덜 하는 거를 감안해 보면 플레이가 좀 더 수월하긴 하죠. 근데 약간 플레이가 조금 뭐라 하지? 스무스하죠? 고출력 플레이가. 그쵸? 초고출력 플레이는 뭔가 억지로 칼로 뭔가를 막 쥐어 짜야 되는 느낌이었는데 고출력은 뭔가 병의 흐름이 일단 수월하죠. 초고출력 플레이는 이제 병 빨리 모아야 돼가지고 모아배기를 막 하느라고 가까이 붙고 조금 더 스무스했던 것 같네요. 그게 약간 강속병의 매력이기도 해요. 고출력을 좀 적극적으로 쓰겠다는 그 마인드를 갖고 하는 것과 뭐랄까 도끼 꺼내놓고 하는 플레이도 할 수 있고 좀 더 매력이 있긴 하죠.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아무튼 이상 오늘의 교훈! 넬기 가시를 부술 때는 칼치고 올려치고 칼치고 올려치고 칼치고 올려치고 올려쳤을 때 만약에 넘어졌다면 거기서 바로 초고출력 혹은 고출력, 내려쳤을 때였으면 도끼 꺼내서 돌려배고 그 다음 초고출력 혹은 고출력. 후딜이 아주 긴 거에는 과감하게 도박을 하되 돌진에는 초고출력 박지 말자. 돌진을 했을 때는 초고출력 박으면 내 뒤로 와버리는 시간이 돼버려서 돌진을 내가 가드에서 막았다면 기다리고 재정비를 하자. 방지 방지! <laughs> 방지가 답이다! 방지 재밌잖아요? 그래가지고 카이저 세팅을 하면 방지하기가 굉장히 수월함으로 예리도가 안 좋거나 카이저 세팅이 안 되는 무기는 방지하면은 막 예리도가 팍팍팍팍 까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이저 세팅을 한 차액을 들고 가는 게 편하다 정도겠네요.